커피 우유가 아니라 커피 주스, 커피를 먹고 있네?
안녕. 아, 안녕하세요. 아, 이거 세트로 파는 거 맛있겠다. 좀만 하자.
Do you read English or Chinese or Korean menu?
아, Korean.
Korea. Okay. どうぞ。
아, 우와. 귀여워, 그지?
うん。あ、one box。
This, this one, 어.
はい。えっと、all flavor、OK。
아, all.
OK。Thank you.
아, cash.
あ、sorry。えっと、cash or、あの、PayPay or Alipay、
아,
아, 아니.
LINE Pay。
아,
Picture, OK? Picture. Menu.
메뉴.
Picture. うん。
네, all.
No, no, picture.
아.
うん。
소리 들었어.
나도 코 골았어. 내가 코 골고 아차. 와 나 코 골았네 이랬어.
여기가 아닌가? 더 가야 되는 건가? 여기가 중간에 있는 곳인데?
설마 설마 코코 창이야.
아니야.
나 따라와 내가 찾아.
그 시장이잖아, 시장이 아니고.
여기잖아.
어디? 헉, 저 주웠네. 여기 있는데?
우리도 사진 하나 찍을까?
왜 사람이 없어, 지금?
그니까, 찍을 거면 지금 찍어야 돼.
어떤 거?
나는 기본?
난 이거, 난 이거 먹을 거야.
그리고 얘는 스리램 콩 콩인데 얘는 얘는 팥이다 팥.
그래, 이거 먹자.
먹을 사람.
나.
얘는
나 어제 찍은 거 진짜 브런치 뭐 그거 하나밖에 없던데.
맞아. 음. 음. 팥이 진짜 팥이네?
사슴.
2040. 여기가 지하철역 안에서 지하철역 탈 때만 먹을 수 있다 했어.
근데 쟤는 자리를 안 주셨어.
그럼 따로 앉아서 그냥 각자 먹어. 그래. 그게 나을 것 같아.
こちらでお待ちください。
저 먹고 싶은 거 하기.
그래.
어.
이게 황금 조개라면?
어, 어.
이게 토종닭?
아 clam 아 clam 조개네.
아, 그러네.
개인적으로 난 조개 비추. 난 이거 먹을
아, 닭 먹을래.
난 여보, 잘 나간다며.
Two meat, two meat and and two bamboo shoots
아, 치킨이랑 들어가 나오고, 이건 계란도.
에.
only. And this is.
어.
아니 양 차이는 없어.
그런가 보다. 나는, 나는, 난 닭으로 먹을까?
근데 이건 뭐래? 몰라 먹자. 아 드링크 하나 먹으면 안 되나?
어?
드링크 하나 먹으면 안 되나?
어, 그래?
뭐 마시게?
우리도 음료수 하나 먹을래, 언니?
아니, 나 물 마셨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장조림 냄새. 아, 확실히 국물이 다르다잖아, 뭔가?
다 다른, 다 다른 거야, 이거. 아, 너무 좋다. 이러면 한국어가 없는 거야. 이거지.
음. 맛있다. 먹어볼래? 맛있어?
음.
먹어볼래.
나 너무 먹어.
음.
이거는 갑자기 이거 먹을래, 했다, 내가.
이거 살짝 우동 맛이 있어. 뭐라, 우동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 이제 간장 맛. 조심해라, 깁스 아래. 2번 출구로 가야 돼. 다 챙겼지, 가방?
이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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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도 여긴 처음이라서 아무것도 모른단 말이야.
괜찮아, 괜찮아.
잘 찾아가 보자고. 내가 일로 지나가야 되는 거 알고 있어.
스티커 사진, 사슴 스티커 사진.
어. 걔 킹받아. 귀여워.
그냥 인절미 아니었어?
뭐지야?
차 먹을 거야?
하나나.
차 먹을 거야?
응.
나, 나 하나 먹을게.
호재 먹을까?
응.
아, 언니 거 한 입만 뺏어 먹을래.
그래, 그래. 나도 그러려고.
하나 주고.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따뜻해. 약간 옆에 와 이렇게 찍어줘. 됐다. 음. 쫀득쫀득해.
아니, 엄청 달아.
아, 진짜 <laughs> 개 짜증나. <laughs> 아, 개 짜증나, 씨. 아, 씨댕. <laughs> 쟤는 이빨 다 써.
깨끗하게 먹읍시다.
너 입에서 튀어나왔어. 깨끗하게 먹읍시다 하면서. 이 선글라스 진짜 딱 맞춰서 잘 샀다. 내가 좀 쓰겠다. 형 눈부셨는데.
나 사실 이런 취향인가 봐. 이런 데 다니는 게.
뭐라고?
이런 데 다니는 게 취향인가 봐.
그럼 관광객 너 좋아하는 거잖아.
그거 안 좋아한다고 막 그랬으면서 되게 좋아하네.
오늘 알았네.
어, 이런 거 너무 좋다.
이쁘다.
어디로 가?
완전 힐링이야. 이거 한 바퀴 돌까?
어, 거북이 봐라. 응, 거북이 봐라.
어디?
거북이가 어딨어?
응.
어, 잘 나온다, 사진. 일로 와볼래, 얘들아?
잘 나오지?
오, 사실 그 어두워 나 선글라스 잘 안 보여. 사진 진짜 많이 찍어야 돼. 근데 우리 여기 위로 올라가야 강이 올 수 있는데 이 아래는 우리 그냥 산책인데?
누가
서준아, 너 이렇게 산 이렇게 좀 이렇게 봐. 너 사진 찍어줄게. 이런데 햇빛 받아봐.
누나 저 엄청 크다 이거.
잠깐만, 어디가? 이렇게?
누나 봐주면 안 돼.
여기는, 어. 헐, 사슴.
똥 아니야, 똥 아니야.
가짜야?
찐이야.
찐이야.
이 움직여.
사, 찐이야. 어머.
근데 쟤 진짜 모형 같아.
아, 방금 똥 봐봐. 엄청 많이 있어.
뭐 조심하세요. 여기 똥밭이라고, 사람들이.
어, 야, 여기 바닥에도 있어, 조심해.
근데 왜 가만히 있지?
어머.
걔 가짜 같다? 어, 진짜다.
어, 난 네가 움직이는 줄 알았어. 네가.
난데?
아, 난 너가, 난 제가 소리 낸 줄 알았어.
쟤가 소리 낸 거야?
와, 진짜 신기해.
나한테 진짜 달려들면은 나 진짜 화낸다고 쟤네들한테 저래.
저 불똥 보여.
와, 진짜 많아. 저기 신발 같은데?
센베이라 써있네.
그래?
센베이. 뭐 하는 거야? 저기 불똥이 들어가는
달려들어.
다 썼어.
똥
어머 어머 어머.
어.
어, 누나 잘 걸렸대. 똥.
와.
헐 사슴 못 알아나. 사슴 못 알아나 하는 거 언니 찍어봐봐. 진짜 에바야. 아 너무.
뭔 냄새나?
먹어도 되는 거야, 우리가?
안 되지. 우리 먹으면 사슴 되는겨. 와, 얘 진짜 예쁘게 생겼다.
저 완전 애기 있네.
어머 쟤네 뭐 하는 거야?
쟤 뭐하냐? 저, 쟤 뭐하냐, 둘이?
핥아먹고 난리 났는데?
너 나올래?
아니.
똥똥똥똥. 인사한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헐 진짜야 인사해.
안녕하세요. 자, 조금 잘라서, 잠깐 잘라서. 어때?
들고 서 그러면 좀.
어. 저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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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어.
<laughs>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laughs> 천천히, 천천히.
오.
가만히 있어. Stop, stop, stop. 어?
어, 어, 어.
누나, 이거, 이거 너 손에 들고.
언니한테 언니 뒤에.
잠깐만, 잠깐만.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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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어, 알았어. 줄게. 너 하지만 찍어줄게.
언니, 손 이렇게 잘해서 줘봐.
어, 어? 하나 더. 없다. 안녕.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나한테 온다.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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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안녕.
아, 나 똥 밟은 것 같아. 아.
진짜로? 어디?
아닌가 모르겠다. 뭔가 묵직한 느낌이야. 어머, 가방 매라잉. 안 맬 거야?
어. 더 줘?
음. 야, 야. 아우, 씨, 무서워. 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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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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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없어, 없어, 없어. 야, 재밌어야 돼, 무서워야 돼? 없어.
사실 끝인가 본데 여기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 진짜 땀이 너무 많이 나. 이게 더워서인지 무서워서인지 모르겠는데.
너도 하나 해야지, 전화 이런 데 와서.
싫어, 싫어, 싫어. 하는 거야?
<laughs> 호준 무서워.
야, 던지지 마.
그러니까 먹여줘요. <laughs> 호준아, 지금 너 가만히 있어. 천천히 줘봐, 천천히, 호준아. <laughs> 호준아, 지금. <laughs> 야, 이거 완전 애기 있는데? 아니, 지금 오지 마. 거기 가만히 있어야 돼.
지워 니가.
지우 저기. <laughs> 언니 호정이가 언니 앉아있으니까 언니 어디 갔냐 천수.
오줌 싼다. 오줌 산다니까?
그러네.
헐. 언니 언니 얘네 언니 양쪽에 지금 엄청 많아.
어.
가자 가자 가자.
손전등은 만명, 만동, 만, 끝.
지우 말도 이슈.
예쁘다, 근데 스버.
아 이거 완전 이쁘다.
자리 없는 거 아니겠지?
그니까 나 야외에는 돈 아끼는데.
가봤어? 빠밤빠?
네, 귀여웠다. 이제 먹을 수 있어?
이건 담겨져 있어.
이거 맛있어.
우와.
먹어봐.
우와, 할 것 같아. 음.
맛있지? 아, 설탕 씹힌다. 아, 이거 뭐지?
용지 맛 나네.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기억이 안 나.
아, 먹어본 맛인데?
융지 사탕인데 이거?
바나나.
아니야.
아, 바나나 케이크 맛 난다.
그래서 미도 스시점을 가고 여기 갔다가 숙소를 가는 거야. 사람 많은 것 봐.
어, 그냥, 어.
저 어디 가?
아, 다시 여기 신호등만 건넜다고 생각해.
일로 건너가야 돼. 어, 뭐, 이 과자 같은 거야?
화이트 초코를 안, 앙그드가 이런 거 맛있는데.
아, 이런 거 맛있지. 이거 선물용 괜찮다.
그리고 버터 쿠키도 있어.
어, 떡볶이 귀엽다. 이거 귀여워. 주원이 약간 이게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먹고 싶네, 이거래.
어.
왜?
24년 8월 25일까지?
어?
It's your birthday.
50円失礼します。1、2、3。
카드
아까 똑같나 보다.
3면이 했어?
어, 쓰리 했어. 아까 똑같나 보다. 아,
아니야, 500엔 더 넣어야 돼. 이거 안 되잖아. 아, 이게 되는 동전이 있고 안 되는 동전이 있다, 이거.
아 신것만 되나 보다 신.
왜?
새로운 것만 되나 봐.
쉰 500원이 안 된다는 거 아니야?
저 때문에
아닐 백자인데?
안 된다.
사용 불가능이라는 건데.
그래도 우리 순조롭다, 그지? 안 싸우고 오늘.
위기가 있을 뻔했지만 잘 피했어.
어, 서로 잘 참아야 돼, 위기에 있어도. 아, 야, 키캣 장난 없다.
티켓 12,000원 넘었어.
만 얼마야?
많이 시원했어?
어, 넘었어. 아니, 피켓이 아니야.
키캣이 많이 시원했어.
이게 피켓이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누나?
지우야, 뭐 샀냐?
나 아니야. 저 뭐야?
무슨 베리 스트로베리인데 초콜릿인데?
아, 초콜릿 너 그거.
딸기맛 초콜릿인데?
미친.
저거 두 개 사서 많이 된 거야?
하나밖에 안 샀어.
괜찮아. 먹으러 와. 이거 사러 왔지, 이런 거. 뭐야? 아. <laughs> 생각도 못했다, 저거는. 코리아 메뉴 준대. 딱 안 되겠다, 세 명이니까. 뭐를 먹고 싶어? Thank you.
토마토 되는 이게?
적어볼게요, 세트.
Thank you.
만약에 먹고 너무 배고파. 그러면 오늘은 맥날 가볼까? 어때?
토마토 아니야 이거? 토마토 오코노미야키. 토마토 칩.
아, 이게? 아, 이렇게 생토마토가 들어갈지 몰랐다. 잘 먹겠습니다.
음.
어때? 맛있지? 아, thank you. 아, 어. 오. 오, good. Thank you.
Thank you.
오. 맛있겠다.
야, 올리브 사진 찍는 게 더 예쁜데?
보니까 이쁘다. 데코까지.
뭐가 맛있어? 먹어봐봐.
음! 맛있어.
난 이게 오코노미야끼인 줄 알아.
오코노미야키야. 두 개잖아. 이건 토마토, 이거는 믹스. 천천히 먹어, 천천히. 저희 야키소바 맛있지?
음.
음! 토마토 먹어야지.
왜 베스트인지 알겠네 맛이.
응?
왜 베스트인지 알겠다.
그 정도라고?
진짜?
진짜 맛있어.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뭐라고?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뭐가?
이게?
음.
여태까지 와서 먹은 것 중?
그냥 인생에서 먹어본 오키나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오, 잘했지?
언니 완전 나이스다.
완전 뿌듯해. 맛집 데려갔지? 뭐가 더 맛있어, 이거랑 이거랑?
난 소바파.
어?
소바파.
소바 맛있지? 나 소바 진짜 맛있어, 여기서.
블레치. 푸티질 이거 먹는다 만다? 와 이거 완전 통사과.
파인애플인 줄?
뭐야?
귀엽지?
나 입술 색깔이 없어서 오빠 안 해줘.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거. 어 이거 복숭아 맛.
어, 어제 먹은 다른 거네?
어제 맛있었지 이거.
어.
나 고민이야 언니. 얘 하나도 얘도 먹어볼까 봐. 민트 이렇게 두 개.
응.
싸.
이백 켄토, 이백 켄토? 그랬는데. 어, 이파 켄토인가?
이거 아니야 언니?
이거다. 어, 이거다.
똑같은 거지?
근데 이게 맛이 좀 다른데 어떤 사람은 로손이 제일 맛있었다 그랬거든? 이거 사보자.
아 그러면 로손 어차피 지나가는 길 아니야?
그럼 한번 사보자. 그래서 먹어보고 더 맛있는 거 나중에 더 사가자.
아씨. 아. 오. 큰데? 2층까지 있네. 그치?
언니 이거 멜론소다 맞지 이게?
맞아, 맞는 거 같아. 맞아, 맞아. 이거 소프트 아이스크림 먹어주나. 맛있다. 음.